안녕하세요, 주타로입니다. 이번 주제는 헤어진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잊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재회를 계속 제가 재회를 많이 봐드렸었는데 이 헤어진 사람을 잊는 걸 마지막으로 해서 이번에 재회는 끝이 나고 다음에 다시 제가 중간에 다른 걸 올리고 그 뒤에 다시 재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헤어진 상대를 어떻게 하면 잊을 수 있을까? 그 사람은 과연 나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4번까지 원하시는 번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네, 선택하셨으면 1번부터 리딩 해볼게요. 네, 1번 분들은 그 사람은 나에게 어떤 존재였을까? 1번 분에게 그 헤어진 상대방은 되게 잘 맞춰줬던 것 같아요. 잘 맞춰주고 아니시면 잘 맞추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함께 하고 싶었던, 그래서 고민이 너무 많이 됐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잊혀지기 힘든 사람인 거죠. 너무 힘든데도, 고민이 너무 많은데도 불구하고 같이 가고 싶어 했던 사이. 그래서 어쩌면 이분들은 사귀었다기보다 약간 썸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되게 상대방이 되게 힘든 사람이었다든지 잘 맞지 않는 사람인데 억지로 맞춰보려고 했던 그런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상대방을 잊을 수 있을까? 근데 진짜 1번 분들이 그 상대방 분들을 많이 좋아했었나 봐요. 잊혀지기는 조금 힘들 거예요.
그래서 바라는 대로 내가 아무리 잊어야지 잊어야지 해도 잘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볼까 해도 그 사람이 자꾸 떠올리고, 예, 그래서 잊혀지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잊을 수 있을까? 그나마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그냥 이 사람을, 상대방을 그냥 그대로 감정에 두고 그 사람을, 새로운 사람을 그냥 만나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 좀 흐르고 나면 좀 더 완전 잊혀지진 않지만 그래도 좀 무뎌질 수 있다. 좀 안타깝지만 조금 너무 잊으려고 노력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1번 분들. 네, 그러면 1번 분들을 위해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좀 더 편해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네, 너무 한 곳에만 그 사람만 생각하지 마시고 새롭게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즐겨보시는 거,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나시거나 사람들을 만나서 조금 더 즐겨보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1번 분들 정리를 하면 그 사람은 되게 잘 맞춰주려고 노력했던 사람이고 같이 있고 싶었던 사람, 하지만 나를 고민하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잊고 싶다면, 아유, 말이 꼬이네요. 잊고 싶다면 잊혀지진 않는다. 그래서 그냥 그 상대를 그냥 물 흘러가듯 그냥 내버려 두고 내 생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한다면 그 사람이 약간 무뎌는 진다. 조금 나를 그 사람에게 묶어두지 말고 좀 즐기면서 생활을 즐기면서 해봐라, 이렇게 나왔어요. 네, 1번 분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요. 좀 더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 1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2번 리딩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2번 분들은 뭘 되게 많이 참으셨던 것 같아요. 되게 하고 싶은 거 억제하시고 약간 밀당이 되게 많이 됐던, 그리고 계속 뭔가 참아냈던, 근데 그 상대방은 뭐 일이 많다든지 잘 만날 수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존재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참아내는 존재였던 거예요. 계속 자기 스스로 뭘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뭘 참아내려고 했던.
너무 힘드셨겠다, 이번 분들이. 그래서 이번 분들이 그 상대방을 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그렇게 크게 막 비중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 스스로 그 무덤? 그러니까 그 지옥 속에 자꾸 갇혀 있는 거예요. 계속 그 사람한테 묶여 있어요. 벗어날 수 있거든요. 이분들은 하실 수 있는데 스스로를 그냥 가둬놓는, 그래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벗어나실 수 있어요. 스스로 깨고 나오면 돼요. 네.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그 사람이 이 사람뿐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더 좋은 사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 분들은 새로운 사람이 올지 한번 봐드릴게요. 아이고. 지금 당장 새로운 사람은 없다고 나오는데, 혼자 한번 잘 즐겨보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혼자만으로도 잘 이겨내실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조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2번 분들이 지금 이분한테 벗어날 생각이 없으니까 지금 계속 혼자만 나오시는 것 같아요. 움직이시면 좋을 텐데. 네, 2번 분들은 스스로를 좀 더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스로를 중심을 좀 잡아보시고, 아, 내가 벗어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좀 즐겨보시는 게 1번 분도 마찬가지지만 1번 분들처럼 같이 즐겨보시면 좀 더 여기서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2번 분은 일단 대립을 하는 상태였고 그 대립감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됐던 거죠. 그리고 이번 분이 하고 싶었던 거를 제대로 다 할 수 없었던 사이, 계속 참아야만 했던 사이, 그런 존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자 했던 거를 다 못하니까 계속 미련이 남고, 그 사람은 바쁘니까라는 생각, 그런 부분들이 되게 크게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존재였던 것 같고, 그래서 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분들은 충분히 혼자서도 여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스스로를 거기에 가두고 나는 이 사람밖에 없어 이런 게 조금 더 많아요. 스스로 깨어날 수 있어요. 벗어날 수 있고 뭔가 해결할 수 있지만 스스로를 가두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벗어나지 못하면 이거는 여기서 벗어나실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스스로 이겨내시고 벗어나려고 중심을 좀 잡고 일어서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 즐겨보세요. 자기 자신을 좀 더 즐거움을 한번 줘보시면 훨씬 더 밝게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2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3번 리딩 해볼게요. 네, 3번 분들은 되게 노는 게 재밌었거나 되게 놀고 싶어 했던, 재밌게 놀았던, 즐거움이 있었던, 같이 노는 게 좋았던 그런 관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연락을 항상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뭔가 같이 둘이서 뭔가를 하는 건데 연락을 계속 기다려야만 하는 3번 분이 그런 사이여서, 어쩌면 이분들은 어떤 분들, 이 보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이게 약간 성적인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연락을 했던 그런 수도 있고, 즐거웠던 둘이서만 꽁냥꽁냥 했던 그런 것들이 즐거움들, 근데 연락을 좀 자주 안 해서 항상 기다려야만 했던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분들이 이 상대방을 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뭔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를 한다든지 뭔가를 배우는 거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셔서 아픔을 좀 잊어갈 때쯤 나는 결심했어. 이제 나는 잊어야겠어 하는 시점이 올 텐데, 그때쯤에 다시 이 상대방 분들이 연락을 할 수가 있어요. 헤어져야 되는데 지금, 응?
되게 연락이 오긴 올 거예요. 근데 시기가 좀 되게 안 좋네요. 잊어갈 때쯤 난 다 잊었어. 나 이제 아픔을 다 딛고 일어나려고 한단 말이야 할 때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되게 좀 미안하지만 좀 별로다. 그죠? 그러면 3번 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제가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네, 3번 분들은 결정을 하시래요. 이 사람을, 상대방을 계속 가지고 가실 건지 아니면 스스로 3번 분들을 안아주시고 조금 위로를 하면서 끝낼 건지 정리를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또 연락이 온다고는 하는데 헤어지려고 하는데 다시 다 잊혀질 때쯤 다시 오니까 너무 다시 속상하시겠다. 3번 분들이. 3번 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분들이랑 상대방 분이랑 되게 꽁냥꽁냥 했던 게 너무 좋고, 근데 항상 연락을 기다려야만 했던 그런 부분들이 3번 분들에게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그 상대방 분들한테 연락을 기다려야만 했던 존재. 그래서 헤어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뭔가 자기 일이나 공부나 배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게 상처를 잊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내가 상처를 3번 분들이 상처가 아물 때쯤 결심했어 할 때쯤 다시 연락이 오긴 하는데 그렇게 길게 가진 않는다. 한참 있다가 오는 거다. 만약에 3번 분들이 이분들이랑 계속 같이 가고 싶다면 그분만 바라보고 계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결정을 하셔야 돼요. 상관이 없어서 이분들을 언제 올지 모르는 그분들을 기다려야 되거나, 아니면 스스로를 빨리 상처를 치유하고 내가 빨리 서서 그 상대방 분을 잊어내는 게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네, 선택은 3번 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좋은 방법, 좋은 결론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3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4번 리딩 해볼게요. 마지막 4번. 이번 시즌이면 시즌이죠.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는, 조만간 다시 오도록 할게요. 재회는 다시 옵니다.
네, 4번 분들, 4번 분들은 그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하는 것보다 4번 분들이 먼저 연락을 해야지만 그 상대방이 답을 해주는, 그래서 늘 혼자 있었던, 그리고 뭔가 연락이 닿아서 만나게 되더라도 4번 분이 뭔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존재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4번 분들도 많이 힘드셨겠다. 그래서 이 상대방을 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그분을 그냥 싸그리 잊으셔야 될 것 같아요. 새롭게 시작을 하라고 하네요. 그분은 다시 오지 않는다. 좀 슬프긴 한데 올 생각이 전혀 없고 지금 그분은 혼자서 뭔가를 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움직일 생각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벗어나라고 하거든요. 생각을 아예 그 사람은 오지 않는다 생각하시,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안 온다고 생각하시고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4번 분들 힘내시라고 조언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네, 4번 분들은 지금 생각하시는 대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벌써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 4번 분이 좋아하시는 그 일이나 아니면 생각하시는 대로 움직이시면 훨씬 더 행복한 생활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즐기면서 뭔가 이 사람은 그냥 묻어두고 내 발밑으로 두고 그냥 이 사람은 지나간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흘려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마음속에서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 깔고 앉아 있잖아요. 그냥 깔고 앉아 있는 것처럼 얘는 그냥 내 가슴속이나 아니면 그냥 발밑에 그런 애가 있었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그냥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새 출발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4번 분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좋은 날이 오실 거예요. 네, 좋은 만남 되시길 바라고요. 더 좋은 만남 되시길 바라고. 네, 4번 마지막으로 이번에 재회 시즌은 이걸로 마무리 짓고 조만간에 다시 여러분들은 재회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